일꾼 점점 세짐. 일꾼 점점 세짐. 오케이? 자, 1,500원 주네요. 오, 일꾼 나오는 속도 빨라. 자, 해봅시다. 히드라리스크 단 짓고, sunken 안 박을 거예요. sunken 안 박고 럴커업을 할 겁니다. 자, 히드라 뽑고 lurker. 야, lurker 400원인데? 맞아, 이거? 이거 맞아? 아니, 400원 이거 맞는 거야? 됐다. 자, 전진해서 lurker 받고. 자, 그 다음 드론은 좀 째야 되니까. 그 다음에 문제는 뭐냐면, lurker 25. 자, lurker 하나 더. <coughs> 나 드론 짤게요. 드론 얼마지? 50원이네. 똑같이. 자, 일꾼 확인. 일꾼 확인. 자, 봅시다. 일꾼 째야 돼요, 일꾼. 야, 일꾼 왜 이렇게 세? 야, 옛날처럼 럴커라면 안 되겠는데, 이거? 야, 일꾼 왜 이렇게 세? 맞아, 이거? 맞는 거야? 아, 성큰이 세네. 성큰이 좀 세네요. 야, 이거. 뭐야? 아, 아니구나. 깜짝 놀랐네.
저글링이 낫겠는데, 이거. 하이브 가서 아드레날린 한 다음에 그냥 저글링 쓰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일단 최소한의 기지 방어는 해놓고요. 저글링을 쓸 준비를 합시다. 하이브를 바로 가야 되니까 하이브 가서 아날업을 한 다음에 저글링을 씁시다. 그냥 값싼 저글링. 자, 챔버에서 업그레이드. 아, 업그레이드 안 되네. 야, 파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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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메. <laughs> 야, 파메, 파메. 파벳은 좀 아니야. 좀 째겠습니다. 그 다음에 hatchery 하나 더 늘리고. 자, 오케이. 저글링 업댐이 2라고? 개센데? 자, 저글링 업글. 뭐야? 야, 이거 빡세구만? 확실히 저글링 효과가 좋네. 가성비가 좋네, 가성비가. 자, overlord 이속 증가, 시야 범위 증가. 그 다음에 드론 한 번만 뽑고 hatchery 늘릴게요. 아유, 여기도 걸리네. 드론 한 마리 충원하고. 저글링이 확실히 효과가 좋긴 하네. 저글링 몇 업이야 여기는? 4업이네. 와, 방업까지 했구나. 아, 방업이 좀 비싸다. Overlord. 따라따라. Zergling overlord. 자, 저글링 방업하겠습니다.
저글링 세다, 에이. 아직 140kill밖에 안 됐는데. 야, 마린. 와, 야, 마린 왜 이렇게 세? 8업 했는데 2씩 올라와갖고 16이네? 마린 개세다. 여기 한 부대, 여기 한 부대 아직 안 됐, 한 부대 넘었네, 여기는. 어차피 드론은, 저그는 드론을 계속 쓰기 때문에 좀 많이 충원을 해놓겠습니다. 돈 많이 벌리네, 그래도. 미네랄이 겹쳐있으니까 돈 잘 벌긴 하네. 이러면은 뭐 해야 됩니까? hatchery 늘려야죠. Hatchery 늘리고. Sunken도 공업 있어? 이건가? 아, 그러네. 아, sunken도. <laughs> Sunken도 저기 있구나. 개웃기네. 아, 너무 붙여지었다, 이거. 급해가지고. 근데 이거 나름 쉽네요. 맵이 생각보다 쉽네. 자, 미친듯이 늘려놓고 hatchery. 그냥 저글링만 가도 될 것 같은데요, 이거? 캔낫 떴어! 캔낫이야, 캔낫! 야, vulture만 가면 안 돼, vulture만? Vulture, 그냥 vulture만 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 아니면 골리앗이나?
자, 여기다 짱 박아놓고 이렇게 되면은 장점이 있죠. 장점이 뭐냐면 울트라 케이번도 지어볼 수 있다는 거. 저글링과 공방업을 공유하기 때문에. 자, 아, 돈 잘 모여. 자, 드론 한 타이밍만 또 찍고, 그 다음에 울트라 저글링 뽑아서. 근데 울트라가 효율이 졸라나 그건 잘 모르겠네. 드론 늘렸으니까 드론은 이제 패스하고, 자, overlord 다 좀 늘려놓고요. Overlord 다 좀 늘려놓읍시다. 인구 한번 쫙 뚫어놓고. 야, 인구 늘어나는 거 그냥 끝장나네, 끝장나. 자, 이제 오케이. 200 뚫렸고. 자, 이제 울트라 리스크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울트라는 똑같은 400원이네. 여기서 가스만 없어졌네. 울트라? 나빠 보이진 않은데, 울트라가. 방업은 하고 있고. 자, 방업 좀 할게요. 방삼업은 일단 채워줘야지. 뭐야, 방삼업은 끝이네? 방업은. 자, 그러면은 울트라, 그리고 저글링. 저글링도 지금 거의 다 소모가 됐기 때문에 코쿤 터지면 이거 코쿤. 울트라 왔어요. 그건 아니야. 더 센 거 남아서 더 센 거. 다 overlord구나. 야, 근데 이거 좀 쉽게 미는데? 자, 이쪽 밑에다가, 위에는 많은데 밑에가 비어있으니까 밑에를 좀 밀어주겠습니다.
자, 가자, 저글링들. 자, 그리고 공업. 자, 그냥 근접으로 갈게요. 근접으로. 그냥 근접 위주로 병력을 뽑고. 와, 잘 잡아. 역시 저글링. 가성비 최고. 와. 야, 여기 공업이 15업이네 벌써. 다들 업글 좀 해야겠다. 아, 모르고 히드라 속업했어 모르고. 220? 아니 뭐 금방이죠. 와우. 야, 울트라리스크 생각보다 단단하네. 공격도 세고. 나중에 울트라만 뽑아서 가도 괜찮겠다. 자, 공업하겠습니다. 자, 여기 일단은 spore는 부셔놨어요. 근데 cocoon을 우리가 못 부셔. 이게 근접인데 히드라가 지금 업글이 안 됐어서. 혹시 마린들 cocoon 부실 수 있어요, 여기? 마린? 이쪽에 저그밖에 없거든요. 이쪽에 아래쪽에. <coughs> 우리도 devourer 같은 거 뽑아야 되나? 목숨? 야, 이거 뭐야? 뭐야, 공격을 하는 거야? 같이 때리고 있는 거 아니야 이거? <laughs> 건트랩이? 뭐지? 야, cocoon 좀 부셔줘, cocoon. 안되겠다. 아, spire를 하나 가서 scourge만 뽑아볼까? Scourge도 쌀 거거든요 분명히 가격이. 야, scourge 100원이야? Scourge 개비싸네? 야, 이거 뭐야? 야, 역시 저글링인가? 야, 씨발, 이거 뭐야? 야, 원래 이런 게임이었어? 일꾼 막기? 어? 원래 이런 게임이었어? 일꾼 막기?
어이, 뭐야? 아, 안 터지네. 야, 이 코쿤. 야, 일꾼. <laughs> 내 기억 속에 있는 일꾼 막기는 이렇게 쉽지 않았는데?